이거 두 개만 있으면 이 손잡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거 두 개 해봐야 뭐 천 원, 이천 원 되겠습니까? 여기에다 피스 하나 박으면 끝이에요.
형씨.
안녕하세요, 형씨네입니다. 오늘 간만에 하우스에 풀베다가 아, 요거를 좀 알려드리면 좋지 않을까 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예초기를 사용하시면 보통 자세가 이런 자세가 되죠. 이렇게 앞에는 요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잡히는데 뒤에 부분은 이렇게 잡힙니다. 이렇게 이 팔이 꺾여 있죠. 이 오른손이 꺾여 있는 상태로 작업을 하게 됩니다. 기본적인 인체공학적으로 봐도 이 팔 자세가 이 주먹을 쥔 자세라 치면 이렇게 손목이 펴져 있어야 되는데 예초기 샤프트를 잡는 순간 뒤에 손목은 이렇게 변하죠. 이 상태에서 진동이 계속 옵니다, 이 샤프트에. 그러면 이 손이 한 1시간 작업하고 나면 이 손을 못 펴요. 작업을 정지하고 싶어서 엑셀레이터를 이 레버 이 레버를 꺼야 되는데 여기가 너무 아파서 이게 안 움직입니다. 한 오 초에서 십 초 뒤에 살짝 풀리면 그때서야 엑셀레이터를 살짝 누르게 되죠. 물론 저만 그럴 수 있지만 나, 다른 분들은 이런 일이 없을 수 있는데, 물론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이 앞에만 힘을 주고 뒤에는 거의 힘을 주지 않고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힘을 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보시다시피 여기가 다 나무입니다. 요 한 라인에 한 줄에 백 개씩, 두 줄이면 이백 개죠. 이백 개의 나무가 꽂혀 있는 상태예요. 이 사이사이를 제가 이 예초기를 가지고 다 베야 됩니다. 그럼 아주 정교하게 작업을 해야 되죠. 그래서 저는 여기에 손잡이를 달았습니다. 그냥 이렇게 내려왔을 때 이 손 모양 그대로 여기를 잡고 작업을 하게 됩니다. 이 손에 뒤틀림이 전혀 없죠. 그리고 손에 착착착 깎입니다. 자, 이 상태로 이 원형날 앞쪽 이렇게 비스듬하게 할 때는 이걸 들어주면 됩니다. 이걸 들고 여기 힘을 줄 필요도 없죠. 걸려있는 이 상태로 당겨주면 앞쪽 톱날이 기울기가 바뀝니다. 이쪽 밀 때는 엄지 이 부분을 살짝 밀어주면 되죠. 자, 이렇게. 야, 이거 손목이 너무나 편하고 여기를 약간 걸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손에 힘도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이렇게 되기 때문이죠. 왜 이걸 안 달아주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이게 없어서 너무나 불편해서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. 이걸 어떻게 만들었냐? 자, 이거의 재료는 바로 이겁니다. 이거 뭔지 아세요? 자, 먼저 이거는 저의 가장 인기 동영상 분수호스 설치하는 걸 보시면 이 분수호스가 중간에 떨어지거나 했을 때 연결해 주는 겁니다. 이게 구멍 났을 때 잘라서 찢어진 부분 버리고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건데, 요거 하나, 이게 시중에 천 원, 인터넷으로 사면 오백 원 정도 할 겁니다. 자, 이거는 뭔지 아시죠? 사십팔 밀리미터가 지나가는 거고 요거는 이십오 밀리미터입니다. 이십오 밀리미터와 사십팔 밀리미터 이렇게 이어주는 거예요.
이렇게. 자, 이거 이거 두 개만 있으면 이 손잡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거 두 개 해봐야 뭐 천 원, 이천 원 되겠습니까? 여기에다 피스 하나 박으면 끝이에요. 자, 보세요. 여기가 손잡이죠. 저는 사실 여기 안에 쓰다 남은 고무밴드 있죠. 요거 요거만한테 쓴 밴드, 요 밴드를 좀 감았어요. 요걸 감고 거기 위에다가 이걸 끼웠습니다. 자, 이걸 끼워서 여기 안에는 고무밴드를 한번 감았죠. 이게 적당한 두께감을 주기 위해서 감았고요. 요걸 넣은 상태에서 이렇게 구부리면 쏙 들어갑니다. 그리고 나중에 여기에 피스만 한 방 놔주면 움직이지 않아요. 자, 이렇게 여기 피스 다 있죠, 있죠? 피스. 각도는 쓰시면서 편하신 각도로 잡으시면 돼요. 예초기 돌릴 때 이제 손목 아프실 이유가 없습니다. 편하게 작업하시면 돼요. 어때요? 형씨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꿀팁입니다. 이 연결봉 두 가지로 만드는 예초기 손잡이 도움이 되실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예초도 예초지만 벌초를 많이 다니거든요. 벌초 가서도 이 예초기를 다 돌리고 있는데 예초기 돌리기가 힘들지 않습니다. 손목에 전혀 무리가 가지 않은 상태에 작업하기 때문에 제가 이 방법을 저만 알고 있으려다가 공유를 한번 해봅니다. 물론 시중에 이런 손잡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와, 지금 삐삐 소리 들리시나요? 하우스 온도가 사십삼 도를 넘었다는 소리입니다. 경고음이 울리고 있어요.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나네요. 자, 그래서 저처럼 손목이, 예초기 돌리신 손목이 많이 아프셨다, 특히 오른쪽, 그러면 저처럼 저 손잡이를 달아서 사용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각자에 맞춰서 작업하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정답은 없습니다. 하지만 알고 안 쓰는 것과 모르고 못 쓰는 건 다르죠. 제 노하우 알려드렸으니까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